안녕하세요, 테진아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나요? 주말 동안은 런던, 미국장이 모두 쉬었기 때문에 저의 주식 현황은 변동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계좌의 현황보다 삼슬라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티에스엘 쓰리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공유할까 합니다. 우선 ticker라고 하죠. 주식창에 삼슬라를 검색하기 위한 종목명입니다. 티에스엘 쓰리와 쓰리 엘티에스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개의 차이점은 수수료와 증권 가격에 있습니다. 티에스엘 쓰리 종목 표면 가격이 싸고 수수료가 저렴하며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저는 티에스엘 쓰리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티에스엘 쓰리의 현재 가격은 이 점 영오 불, 쓰리 엘티에스의 가격은 천칠백사 점 오 불입니다. 삼슬라는 영국 런던 시장에 상장된 상품이며 파운드화가 아닌 달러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달러로 우선 환전을 하셔야 하며 환율에 크게 신경 쓰시지 않는다면 통합증거금 신청 후 별도의 환전 없이 거래가 가능합니다. 삼슬라의 거래 가능 시간은 국내 시간 기준으로 오후 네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삼슬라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특정 증권사만이 거래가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요. 미래에셋증권, 나무증권, 삼성증권입니다. 증권사별로 수수료를 말씀드리면 나무증권 영 점 이오 퍼센트, 미래에셋과 삼성증권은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또한 티에스엘 쓰리의 운용 수수료는 영 점 칠오 퍼센트이며 이것은 종목 가격에 녹아있기 때문에 별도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저 태진아는 삼성증권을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삼슬라 투자를 처음 할 당시 삼성증권에서만 거래가 가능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 중이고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수수료가 저렴한 나무증권으로 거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삼슬라를 거래하기 위해서 계좌외 해외 주식 거래 신청과 별도의 교육 이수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교육 이수는 변동성이 크고 이티피라는 상품을 이해하기 위한 별도의 교육으로서 총 약 삼십 분간의 시청각 강의로 구성되어 있으며 강의 후 별도의 시험은 없으니 시간 되실 때 동영상만 틀어주시면 무난하게 교육 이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교육 이수를 위해 삼천 원 정도의 수업료가 발생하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삼슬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삼슬라에 처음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말은 쉬고 오늘부터 다시 주식장이 열리게 되었는데요. 부디 러시아, 중국, 인플레이션 등 대외적인 문제들이 하루빨리 해결되어 증시에 봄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